디자인을 먼저 할게요. 자, 거울 한번 보시고요. 눈썹이 나 있는 형태 그대로 살려서 제가 디자인을 한 거거든요. 그릴 때는 평상시에 어떻게 그리셨어요?
끝라인 위주로 조금 그렸어요. 앞부분에 조금 없었고, 네.
끝부분 디자인 어떠신가 한번 보세요.
시력이 나빠서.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안경 드릴게요. 자, 괜찮아요?
괜찮. 네.
네, 자연스럽게 해드릴게요.
네.
머리 살짝 들어볼게요.
네.
네, 약간 만지기만 해도 조금 빨개지는 피부네요. 켈로이드 피부를 작업을 할 때는 깊이에 훨씬 더 이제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. 너무 과도하게 상처를 낸다든지 하면 얼굴 쪽에는 대부분 없지만은 그래도 너무 심하게 상처를 내게 되면 또 피부가 붉어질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엠보 결 들어갈게요. 너무 예쁘게 잘 됐어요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